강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것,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것처럼 사도행전은 부활의 복음이면서 종말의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그리고 다시 오실 그 약속의 말씀을 기록한 내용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일 장 초반부터 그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남은 자들에게 주님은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약속의 핵심은 뭐냐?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의 다시 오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그 약속을 붙들라는 거죠. 오늘 본문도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다시 한번 질문을 던져요. 예수님께서 이제 막 부활하시고 제자들과 한 사십여일 정도를 같이 있다가 오늘 드디어 다시 하늘로 승천하시기 바로 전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의 때를 묻는 거예요. 사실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리고 그 때에 일어날 수많은 일들, 여러 가지 징조들 가운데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져야만 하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제자들 입장에서 인간적으로 너무나 궁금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내 앞에 함께 있는 것도 참 기가 막힐 노릇이고 매우 흥분되는 일인데, 다시 예수님께서 무너진 이스라엘, 그 예루살렘을 회복시키겠다, 그리고 내가 다시 오겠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제자들 입장에서는 주님이 또 떠난다는 말을 하고 계신 거거든요. 십자가 지실 때도 죽으실 때도 그랬는데 또 떠난다는 이야기를 하니까 제자들 입장에서는 두 번 다시 겪고 싶지 않은 일들이었는데, 그래서 제자들이 이번에는 절대로 우리가 실수하지 않겠다, 그리고 주님 앞에 묻는 겁니다. 그때를 알려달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그 날과 그 시간을, 그 때를 알면 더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믿음이 막 더 뜨거워지고 막 이렇게 주님이 언제 오시는지 알면 우리가 더 뭔가를 열심히 하고 헌신하고 섬기고 뜨겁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살 수 있을 거라며, 그렇게 기다리며 소망하며 살 수 있을 것 같으신가요? 막 주님의 때를 알면 우리가 막 목숨을 걸어버리고 순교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는데 우리가 주일을 기다리잖아요. 달력에 빨간 날이 표시되어 있어요. 그날과 그때를 우리가 알아요. 근데 한 주간 그날과 그때를 기다리고 소망하며 막 빨리 주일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예배 자리로 나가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싶다 막 그러면서 살아가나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아요. 주님이 아셨던 거예요. 그걸 알려줘 본들, 사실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때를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사느냐, 무엇을 준비하느냐가 더 중요한데 제자들이 엉뚱한 데 관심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때를 알려주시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강력한 어떤 영적인 사인들, 주님의 흔적들을 우리에게 남겨주시는데 그것이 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이 성령의 충만함, 내가 성령을 통해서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 조금 더 이 이야기를 풀어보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기록된 그 재림의 징조와 사인들, 이것들을 보고 내가 다시 올 때임을 너희들은 알아라. 그러나 그날과 그 시간을 알려고는 하지 말아라. 우리가 아는 바처럼 많은 이단들이 여기서 나왔지요. 이 하나님의 때, 그 시간, 그것 때문에 이단들이 자기들만 그 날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자기에게만 계시하셨다. 나에게 특별히 하나님의 그 계시가 임했다고. 그래서 우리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그 영생교 뭐였죠? 시월 며칠 날, 십이월 십팔 일, 시월 십팔 일인가 이십팔 일인가 예수님 오신다고. 그래서 막 밤 열두 시 되고 막 흰 소복으로 갈아입고 그런 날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 칠 절에 주님은 분명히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이라. 우리가 그것을 알 필요가 없다. 대신에 너희들이 이 사인을 가지고, 이 확실한 약속을 가지고 준비하고 기다려라. 지금 그 이야기를 하시는 내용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뭔가를 알아가는 건 너무나 중요하고 뭔가를 깨닫는 건 너무나 중요한데 엉뚱한 데 빠져서 그날과 그 시, 시간을 어떻게 정하고 특정 장소를 정해서 주님이 그곳에만 임하신다. 성경 어디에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 오늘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의 때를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그 우리의 삶을 오늘도 말씀 안에서 지켜내고 발견하고 재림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것, 세 가지 원리를 살펴봅니다. 시간이 허락되는 대로. 첫 번째는 무엇을 더 중요하게 말씀하셨는가? 성령의 권능을 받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를 아는 것보다 성령의 권능을 받는 것이 더 중요하다. 본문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때에 관한 질문을, 하나님의 때, 그 타이밍에 대한 관심을 갖고 질문을 하는데, 그런데 오히려 그 질문에 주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냐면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니라 그 질문보다 주님이 강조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때를 아는 것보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이 더 중요하다. 성령 충만함 받아서 복음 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다시 말하면 복음을 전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 성령의 권능을 받는 것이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때를 알려달라고 했는데 주님은 전혀 엉뚱한 대답을 하셨는데 그 때를 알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너희들의 권한이 아니다라고 얘기한 것도 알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건 너희들에게 허락된 일이 아니야. 나도 모르고 너도 몰라. 알 필요가 없어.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너희들이 지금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거예요. 여기서 권능이라고 하는 말의 원문 뜻은 능력이라는 뜻입니다. 능력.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지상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나타났던 모든 기적들, 병고침, 귀신 내쫓는 것, 그리고 복음을 피, 전하는 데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능력입니다. 권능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아는 것보다 지금 우리 교회 위에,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위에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성령의 권능을 받는 거예요. 뭐 무당들이 부리는 그런 마술과 같은 것들이 아닙니다. 그냥 무당이 막 작두타고 뭐 그 정도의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권능이냐? 하늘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신령한 것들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를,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단 하나의 능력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도 그 장면을 떠올려 보면 무엇이 임했는가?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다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이에요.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신 후에 본격적인 예수님의 권능의 사역들이 펼쳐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의 능력은 우리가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너희가 받고 그랬거든요. 권능을 받고, 너희가 받고, 그러니까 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받는 대상은 정해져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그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지금 이 시대에 구해야 될 것은 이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시대는 이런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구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최근에 들은 바에 의하면 신학생들이 올해 이제 신학교들이, 신대원들이 다 졸업을 했더라고요. 졸업식을 했더라고요. 신학생들이 머리는 다 더 똑똑해지고 스마트해졌는데, 그러니까 공부는 너무나 탁월하게 잘하는데 이 성령의 충만함과는 거리가 멀어졌어요. 어떤 신학생이 졸업하면서 그 학교에서 이렇게 일 등으로 졸업을 한 학생을 누가 인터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사역자가 되겠다, 뭐 낮은 데서 섬기는 사역자가 되겠다, 이런 말들을 했는데 그 어디에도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내가 정말로 목숨 걸고 복음 전하는 사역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류의 인터뷰를 하는 학생들은 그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었어요. 심지어는 신학교에서 성령님을 이론적으로 가르치기는 하는데, 삼위일체 교리를 가르치기는 하는데 성령의 권능을 받고 성령 충만함 받으라, 성령 충만함으로 사역자가 되라, 이렇게 가르치는 교수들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과거에 한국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했던 시기를 보면 전국적으로 막 기도원들이 생겨나고 날마다 매일같이 성령 집회가 이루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그곳에서 막 기적이 나타나고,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부흥회 때마다 심령 부흥성회 하면 불렀던 찬양 있잖아요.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요즘 그런 찬양을 들어보기가 힘듭니다. 이 시대는 말씀의 홍수 시대라고 해요. 근데 옛말에 그런 말 했죠. 홍수 가운데 마실 물이 없다. 유튜브에 말씀이 막 넘쳐나죠. 막 여기저기 틀면 이름만 대면 검색하면 수많은 설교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런데 왜 갈수록 그 영적인 갈증들은 더 심각해지는가? 그러니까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를 듣고 은혜는 받아요. 감동은 받는데 뭐가 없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이 없는 거예요. 성령의 권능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은 넘쳐나고 말씀은 홍수처럼 넘쳐나는데 정작 내 안에 채워져야 할 그 성령의 능력은 사라지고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모든 것을 다 아셨던 거예요. 지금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그 날과 그 때를 알고 뭔가를 막 호들갑 떨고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 받아라. 성령의 능력으로 가서 복음을 전해라. 나중에서 그 말씀 깨닫고 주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이 순교자가 되기까지 오순절 성령의 강림의 역사와 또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백이십 문도 위에 나타났던 놀라운 성령의 역사, 베드로가 설교를 통해서 삼천 명이 회개하며 돌아오는 역사, 막 이렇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과 그때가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내 안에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가, 성령의 능력이 있는가, 성령의 권능을 받았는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요즘은 에이아이가 많은 것을 대체해주는 시대가 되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갈수록 인기가 없어지는 직종 중에 하나가 통역사들이래요. 통역사들. 동식 통역사들. 옛날에는 막 외국인들 만나면 가이드들이 없으면 우리가 어딜 못 갔잖아요. 근데 요즘은 가이드들도 필요 없어요. 핸드폰 하나만, 제대로 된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모든 것이 해결돼요. 우리나라에만 지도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나라에 가서 그 나라의 지피에스를 받아서 지도를 열면 길도 다 보여. 심지어는 대중교통을 어떻게 이용하는지까지 다 나와. 길 가다가 모르는 사람에게 길을 물어보려면 바디랭귀지를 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핸드폰에다 대고 한국말로 말하면 알아서 얘가 그 나라의 언어로 번역해서 말을 해주고, 그것을 듣고 그 사람이 그 나라 말로 말을 하면 우리는 또 한국말로 듣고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해외여행도 두려움이 없어졌어요. 이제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아이가 많은 영역에서 도움을 줘요. 그렇지만 에이아이가 주님의 재림의 때를 알려주지는 못합니다. 제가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다가 챗지피티라는 그 에이아이 앱에다가 물어봤어요. 뭘 물어봤냐면 주님의 재림의 때를 좀 알려달라고 물어봤어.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지피티에다가 재림의 때를 좀 알려달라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한 줄 아십니까? 나도 모른다. 자기도 알 수 없는 영역이래요. 그런데 중요한 한 가지를 뒤에다가 단서를 달더라고요. 대신에 그날과 그때를 알지는 못하지만 분명한 건 그때를 준비하며 살라는 거예요. 지피티가 이렇게 말해주더라고. 그때를 준비하며 살라고.
그것이 여러분, 준비된 삶이 뭐냐? 무엇으로 준비해야 되느냐? 성령의 권능을 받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거예요. 이것은 이론적으로 뭘 더 이상 설명할 수가 없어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이거는 영적인 세계이기 때문에 지피티가 에이아이가 더 이상 해줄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날마다 모여 예배하고, 날마다 모여 말씀 앞에 서고, 날마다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 시간을 통해서 성령의 권능이 우리에게 임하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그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기만 하면 어디를 가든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어디를 가든지 나의 삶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는 거예요. 교회 부흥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아이가 어떤 프로그램을 가르쳐서 교회가 부흥하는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어떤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수는 있지만 그것은 지금까지 일반적으로 한국교회가 행했던 어떤 프로그램을 전산화시켜놓은 것뿐이지 그 프로그램대로 했다고 부흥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도 몰라. 에이아이가 뭘 모르냐? 영적인 것은 몰라요. 자기도 모르는 건 모른다고 대답해요. 에이아이도. 지피티도 나는 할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기도문을 써달라고 했더니 이것은 영적인 영역이라고 말해요. 아무리 에이아이가 발전을 해도 성령의 능력까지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 말씀 고유 영역입니다. 고유 영역. 그래서 우리 예수비전 세움교회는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를 알려고 몸부림치는 교회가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내 안에 세상의 것이 아니라 부정한 것, 남을 속이는 것, 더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신령한 것으로 채워지기를 간구하는 우리 모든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복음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팔 절 하반절에 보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때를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첫째가 성령의 권능을 받는 것이고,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삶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 자신이 복음 자체였고 이제 제자들에게 그 바통을 넘기는 거예요. 나는 하늘로 올라가지만 내가 했던 그 모든 사역을 이제 누구에게 맡기고, 제자들에게 맡기고 복음을 전하는 삶의 증인이 되라. 여기서 증인이라고 하는 말의 원문은 직접 보고 들은 바를 말로 자기가 확언하고 증언할 수 있는 자를 증, 증인이라 말합니다. 우리가 법정에서도 증인으로 출석한 사람은 선서를 해요. 무슨 선서를 하냐면 여기서 거짓말을 말하거나 예, 꾸며서 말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보지 않았는데 봤다고 말을 하거나 그러면 위증의 처벌을 받겠다 하고 선서를 합니다. 그러니까 증인은 뭐만 말해야 돼? 자기가 아는 것, 경험한 것, 자기가 직접 눈으로 목격한 것만 말을 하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증인도 마찬가지예요. 왜 제자들에게 주님은 증인이 되라 하셨는가? 봤잖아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봤죠. 부활을 목격했죠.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우리의 눈앞에 있죠. 그리고 제자들 앞에서 예수님이 직접 하늘로 올라가는 것까지 제자들이 다 목격했어. 이보다 더 중요한 증인은 없어요. 그리고 이 증인이란 말은 종종 성경에서 순교를 뜻할 때, 순교자를 뜻할 때 이 단어를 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스데반을 성경은 증인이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 절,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송하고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그랬습니다. 또 계시록 십칠 장 육 절에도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증인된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의 복음을 내가 입으로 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목숨을 걸고 생명을 다해 증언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를 내가 알고 뭔가를 알아서 준비하겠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죽을 각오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위해 헌신하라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땅 끝까지 복음이 전해져야 끝이 와요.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는 누가 보더라도 땅 끝까지 복음이 이미 전해졌습니다. 그 말은 정확한 그날과 그때를 알지는 못하지만 복음이 전해졌다는 것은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이 임박했다는 것을 시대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면 확장되어질수록 주님의 재림이 임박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막 주님의 시간이 다 되었구나, 이제 주님 다시 오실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큰일 났구나가 아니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더 뭐 해야 되느냐? 복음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고 어디를 가든지 나를 통해서 복음이 흘러갈 수 있는 복음을 위해 내 생명까지 내어 던지겠다는 각오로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그래서 듣는 것에서 멈추면 안 돼요. 듣고 뭐 해야 되느냐? 가서 전해야 돼. 총신대 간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곳에서 배우는 신앙의 훈련과 교육들을 통해서 장차 졸업한 이후에 어디를 가든지 하민이가 복음을 위해 쓰임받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돼요. 당장 지금 전도지 들고 막 거리로 나가라는 것이 아니에요. 각자에게 주어진 삶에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위한 증인으로, 증인은 또 말씀드리지만 내가 직접 목격하고 깨달은 것, 내가 직접 만난 하나님을 전하는 거예요. 그것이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초기에 복음이 전해졌을 때 여러 번 설교한 바 있지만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흘린 피가 있었어요. 그냥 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숭고한 헌신의 피가 있었기 때문에 이 땅에 교회가 세워졌고 우리나라가 기독교 국가로 출발할 수 있었던 거예요. 목숨을 건 헌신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역사 가운데 일제강점기 시대에 삼일운동을 주도했던 수많은 지도자들 중에 크리스찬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믿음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이건 역사로 증명된 일들이에요. 또 그 전에 천구백칠 년도 우리가 잘 아는 평양 대부흥운동 있잖아요. 장대현 교회, 거기서 길선주 목사님과 사무엘 마펫 선교사라는 분이 주도가 중심이 되어서 엄청난 부흥운동이 일어나는데, 그 부흥운동 이후에 나타난 역사가 뭐냐면 회개운동. 우리가 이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았던 삶을, 복음을 위해 살지 못했던 내 삶을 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막 선교사로 결단하고 거기에서 막 주의 종들, 주의 종이 되겠다고 결단한 사람들이 쏟아져 나오고 자발적인 복음을 위한 헌신자들이 나타나고, 그러고 나서 일제 치하에 목숨을 건 복음 전도자들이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그 역사가 흘러와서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우리나라의 골목 골목마다 진짜 천막만 쳐도 교회가 되던 시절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벌떼처럼 모이던 시대가 있었어요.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졌고 그렇게 부흥하던 시기가 있었죠. 그래서 다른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향해서 평가할 때 대한민국이, 특별히 우리 이 남쪽 국가는, 대한민국은 편의점과 교회가 제일 가장 많은 나라다는 거예요.
그것이 축복인 줄 모르고 많은 교회가 타락하고 성도들이 타락하고 교회가 변질되고 복음의 증인이 아니라 완전히 그냥 세상 속에 속해 있는 어떤 집단과 단체로 변질돼 버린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젊은 신학생들 졸업한 막 새내기 목사님들이 개척을 안 한대요. 개척을 하려고 하지도 않는데. 왜? 조금만 스펙 쌓아가지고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유명한 교회 부목사로 있다가 스펙만 쌓아가지고 규모 있고 좀 있는 교회 청빙 원선해가지고 청빙 돼가지고 그 교회에서 다 그냥 사역하고 싶은, 물론 참 귀한 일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복음이 전해질 우리의 인식의 문제인 거예요. 내 마음의 태도의 문제인 거예요. 앞으로도 교회가 더 세워지고 많은 목회자들이 배출되고, 지금까지 한국 교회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축복을 해주셨는가? 왜 가는 곳마다 천막만 쳐도 교회가 세워지고 부흥했는가? 하나님 우리 한국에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였어요. 근데 지금은 이 마귀 사탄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교회를 핍박하고 어떻게 하면 교회 문 닫게 하고, 지금 그런 일들이 나타나고 있고 이미 우리 코앞에까지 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알고 뭔가를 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해야 될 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복음의 역사적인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비전세움교회가 작지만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교회인 건 맞지만 하나님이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게 하고 복음을 흘러가게 하고 복음을 위한 일꾼으로 세우게 하시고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면 우리는 순종해야 돼요. 이거는 남녀노소 나이와 상관없이 신분에 상관없이 어느 대학을 나왔느냐 중요하지 않아요. 복음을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면 우리는 순종해야 돼요. 내년도에 비전트립 단기 선교를 준비하고 계획하고 이미 함께 교제하는 목사님들에게 선포하고 준비하자고 그랬어요. 교회마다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광고하고 뭐 알리고 하지, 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적어도 우리 교회만큼은 내년도에 있을 내년 이맘때쯤 우리가 가야 될 그 선교 현장을 위해 기도하고 막 복음의 그 타오른 열정으로 준비하고 놀라운 성령의 은혜를, 그 성령의 권능을 사모해서 정말 내년도에 멋지게 그런 선교 현장을 누비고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복음을 위해 하나님은 다른 사람에게 맡기지 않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기셨어요. 무엇을? 복음의 증인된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증인이 되라 하셨어요. 초대교회가 언제부터 부흥하기 시작했는가? 바로 이 성령의 능력을 받은 뒤로부터 핍박은 따라왔지만 그 핍박 가운데 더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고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지고 오히려 초대교회가 부흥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기적이, 성령의 기름 부음이 나타나고 놀라운 기적들이 베풀어지고, 우리 이천이십육 년도에 우리 교회와 저와 여러분들의 삶 위에 하나님의 시간을 알려달라는 것보다 지금 더 중요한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도로, 말씀으로 무장해서 확실한 복음의 증인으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목숨을 다해 내가 주님 앞에 이렇게 쓰임받는 그런 성도가 되겠다고 우리 함께 결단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살피겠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령의 은혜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알아서 우리가 무언가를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부어져야 돼요. 우리 교회도 성령의 은혜가, 성령의 역사가 떠나가면 힘들어집니다. 오늘 이 밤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은혜를 부어달라고, 오늘도 성령의 은혜가 떠나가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찬양하고 고백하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